판 끝나면 갈게요. 잠깐. 그냥 소대 신청하시면 돼요, 리안이. 네, 아이디 알려주시면 그 다음 판에 같이 해요. 지금 벌써 한 세 판 같이 한 것 같으니까. 해봐요, 수도원.
중대 앞으로.
자, 앞에 좀 봐주세요. 좀 초반만. 없나? 어, 없네?
저건 좀 아플 겁니다.
오케이. 데미 들어갔고요. 자, 떼삼선 죽었죠? 네, 돌아가기 싫다는 거예요, 저거는. 자, 12톤 잡았고요.
표적 처리 확인.
포맷. 아이, 아깝다, 아깝다. 좀만 더 뒤로 빠질 걸 그랬나? 얘 포기 안 하네? 근데? 움직이는 거 보니까. 한 번만 더 볼까요? 한 번 더 봐도 보일 것 같은데, 얜. 한 번만 더 보고 그 다음에 바꿀게요. 자, 스샷. 얘 막히는구나. 해켓. 어허.
통쾌하게 뚫었습니다.
들어갔고, 데미지. 이 해켓은 노리기 좀 힘들겠죠? 그래, 노려볼까? 아, 아니다, 아니다. 안 맞을 것 같아요. 여기 오히려 티그를 노리죠. 보이죠? 스팟만 해주세요.
저건 좀 아플 겁니다.
통쾌하게 뚫었습니다.
자, 뚫었고. 야, 여기 많이 왔네요. 지금 여기 중전이 없죠? 지금 보시면. 큰일이다. 큰일인데.
적은 좀 아플 겁니다.
자, 잡을 수 있겠어요? 오케이.
통쾌하게 뚫었습니다.
좋아요. 이지8 잡아요. 오케이. 자, 수비는 어떻게든 완료한 것 같네요. 이 정도면 수비는 성공했다고 봐도. 자, 오른쪽은 어떻게든 버티고 있고요. 네. 잠깐 시야 보실 수 있겠어요? 내가 위치를 옮길게요, 일단. 나도. 아니다, 아니다. 그냥 나왔네요, 스스로. 오케이, 계속 끊었죠?
통쾌하게 뚫었습니다.
뭐야, 티고 하나 더 왔어? 헐. 아, 저건 못 막는데? 티고 무시할게요. 병해부터 잡을게요. 아이고, 아이고.
적 근처에 포탄이 떨어졌습니다.
헬켓부터. 오케이, 헬켓 잡았습니다.
잡았고
오케이, 오케이. 됐다, 됐다. 아, 급한 불은 껐다. 이러면 점령승으로 가져갈 수 있을 거예요. 오케이, 오케이. 대화 헛도네.
통쾌하게 뚫었습니다.
자, 궤도 끊었어요. 네, 시간 끌어요. 궤도 끊었어요. 아, 낯설은 죽었네.
적은 좀 아플 겁니다.
오케이. 빠르게 점령승! 가세요, 가세요. 아, 내가 이거 진짜 서포트만큼은 다 한 것 같다. 자, 야, 점령 가세요, 점령. 자, 내 임무는 끝냈습니다. 야, 지금 왼쪽에 중전차 없이 상당 시간 버텼네요. 그래도 이 정도면. 임무 완료해요. 임무 완료. 점령.
오케이. 3.0 가져갔죠? 수고하셨습니다. 자, 아군의 승리예요. 오케이. 승리했습니다. 아, 재미 좀 봤어요. 네, 1급. 오케이. 네, 지원 사격이 꽤 많이 들어갔네요.